자, 일상이 여행이 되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브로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볼 사진 주제는요, 어, 약간 한국적인 동양의 미 이런 거를 좀 위주로 찍어볼 텐데, 어, 요즘 에스엔에스가 좀 활발해지면서 사진이나 이런 것들에 신경을 많이 쓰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 뭐 색감이 어떻고 구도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한 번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따라오시죠. 아, 이런 거 좋죠. 자, 보시면은 자, 이런 구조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평을 딱 맞춰가지고 여기 가운데 동그라미 구멍이 보이시죠? 여기에 가운데가 딱 오게 찍어주시면 어, 어, 엔간해서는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 인. 이곳은 제가 자주 오는 단골집인데요. 음, 한 오십 년 정도 전통을 지닌 굉장히 맛있는 칼국수집이에요. 저희 집안이 대대로 사진을 찍어온 집안인데 저희 친척분들도 많이 왔다 가셔서 사진도 여기 걸려 있거든요. 제가 아, 음식 사진을 잘 찍는 법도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은 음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색감이 있을 거예요. 그 색감을 충분히 부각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김치가 보면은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색감을 최대한 부각시켜주면서, 아, 피디님도 배고프실 텐데 네, 얼른 드세요. 아, 그리고 이거 피디님이 사시는 거죠? 네. 네? 아, 이거요? 카메라는 거의 저의 몸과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자는 시간 빼고는 꼭 카메라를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 같아요. 방금 제가 날아가는 새를 빠르게 포착해서, 새소리 들리세요? 새소리? 세 마리 찍었습니다. 흑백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이런 음영의 대비가 확실할 때 그런 곳에서 찍어주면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그림자가 져 있죠? 요거를 찍어볼게요. 흑백으로. 흑백 사진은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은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 시간이 지나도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그 말에 동의하고, 그리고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잘 찍은 사진 하나 최고다. 약간 최대한 약간 한국적인 동양의 미 이런 거를 좀 위주로 찍어 볼 텐데, 어, 여기 안에 보시면 불상이 하나 있어요.
그 연구를 한.
여러분, 여러분이 눈에 담으시는 모든 것들이 사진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걸 찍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그냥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의 그냥 일상이 어, 사진 하나로서 특별해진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사진 찍는 재미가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어떻게 오늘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어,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최대한 좀 많이 알려드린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도 이 사진기 하나로 여러분들의 일상이 여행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